원앙마 잠기고요. 포가 넘고요. 잡고요. 장군을 부르고, 올리는 거 있는데 일단은 포가 가고요. 뭐 상이 잡겠죠. 아, 마가 잡았네요. 마가 잡았고 중포 와주고 포가 뭐 들어갈 것 같은데요. 포가 들어간다. 포가 들어가는 게 좋아 보였는데 일단 마가 올라갈게요. 포장을 부르고 왕이 들어가잖아요. 일단은 포가 가고요. 상이 한번 가고 이쪽 마가 올라오나요?
막아서 조를 달라고 할게요. 붙이면 포로 잡고요. 옆으로 가면 상으로 잡으니까. 잡고, 아, 대를 한다. 대하는 거 좋은 수네요. 피하면은 마가 잡히니까 뭐 대하고요. 차 없이 뭐 해야겠어요. 일단은 마가 피하고, 아, 상으로 잡으면 되는데. 아니죠. 상으로 잡으면 여길 잡으니까. 근데 이쪽이 일단 상한테 이제 걸렸으니까요. 이렇게 할 거고, 상이 올라가서요. 잡겠다. 올릴 수 있고요. 올리면 포로 잡고, 이러면은 일단은 포장이니까요. 포가 넘어오면 그냥 포장 상장이죠. 그러면 포가 이렇게 넘어온다는 거죠. 그럼 차가 올라올 수 있다는 소리인데. 상이 간다. 일단 들어올게요, 상.
점수는 비슷합니다. 제가 차가 없긴 한데 점수는 비슷한 상황이고. 아, 상에 올라와서요. 자, 말을 달라고 왔어요. 말을 달라고 왔고. 아, 여기도 걸렸다. 오, 그런 수네요. 뭐 병을 줘야 될 것 같고요. 가고. 산하를 없애야 좋은가요? 산하를 없앤다. 잡고요. 상한테 막 걸렸었는데 달라고 하고요. 뭐 옆으로 하거나 올리거나 하겠죠. 둘 중에 하나고 올릴 가능성 좀 있는데요. 옆으로 하는 것도 좋은 수죠. 잡고 차가 옵니까? 마달라고요. 안 왔네요. 차가 안 왔고. 차 달라고 하고요.
마달라고 하고요. 마는 피해주고, 뭐 마 피하면은 근데 포로 잡아요. 포로 잡고 차가 잡을 때 상을 걸고 뭐 그런 수도 있고. 여기 상이 좀 문제네요. 여기 상이 좀 문제입니다. 근데 초나라가요, 졸이 없는데 마마 상상 다 있어가지고 뚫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와, 이거 좋은 수네요. 제 말을 달라. 이쪽으로 피할까요? 상이 어디 갈까요? 이쪽 갈까요? 다음 수 포 달라고 하는 거 있네요. 그런 수 있죠. 포 달라고 가면은 차가 와서 막는다. 일단은 포 달라고 가고요. 포 그냥 주나요? 줄 수도 있습니다. 상 달라고 가고요. 잡으면 마가 잡으면서 면포를 노리니까 잡기 전에 포가 넘어가죠. 그때 상이 피하면은 마가 차를 달라고 할 수 있죠.
이러면은 마가 차, 마 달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차가 이렇게 못 지키잖아요. 산길이라. 그러니까 마가 잡힙니다. 차는 살려야 되니까. 마가 잡혔죠. 뭐 강공으로 이렇게 오고 차 주면은 뭐 그건 말이 안 되고. 점수가 비슷해가지고요. 마랑 차 교환되면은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제 마한테 마도 걸리고 차도 걸려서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산길이라 지킬 수가 없으니까요. 그 점이 문제가 되죠.
10초 남았습니다.
한 칸 뒤로 가면 마가 잡으면서 또 걸고요. 이쪽으로 와도 어차피, 근데 이쪽으로 오면은 포 먼저 잡고요. 그때 마가 말을 잡나요? 그럼 마장이 있고, 아, 이거는 좀 고민이네요. 포를 잡으면 마가 말을 잡겠죠. 이때 마장을 일단 부르고 잡고 이런 거 있고, 그냥 마 잡고요. 포가 잡나요? 잡을 때 여기 포를 잡는다. 포가 잡으면 마장 불러서 찾았겠다면 포가 다시 들어올 때 마가 상을 잡을 수가 있죠. 일단 마장 부르고요. 이거 왜 통 나오나요? 마장에 내려갈 때 마장에 내려갈 때, 아, 외통 안 나오네요. 일단은 여기 잡고요.
포가 넘어가지고요. 차가 여기 오고 들어오겠다 할 수 있어요. 한번 내리면 수비 되죠. 일단은 수비가 됩니다. 잡고 포장을 부르면 왕이 들어가겠죠. 이때 상장을 불러서 잡아줄까요? 잡고 살을 달라고 가고, 여긴 좀 고민이네요. 일단은요. 근데 차가 이렇게 오면은 좀 그러니까 마 한번 들어오고요. 여기 뭐 달라고 오면은 이러면 포가 이쪽으로 가고요. 한번 당겨오고, 이러면 차가 좀 위험하지 않나요? 아, 여기 양득하겠다는 수네요. 피해주고요. 한번 또 붙여오고 차달라고 하고요. 들어오고 상이 중앙 못 나오죠. 이렇게 되면 마가 미리 가는 거 있는데 조금 애매합니다. 점수는 제가 높지만 중포를요, 기포로 올게요. 기포로 오고 상이 여기 오는다. 잡고요. 어차피 마차 가지고는 외통을 볼 수 없으니까 내려주고, 포, 여기를 올려야 되네요. 일단 올리고요. 포 넘어오고, 이렇게 해주고, 올라가고요. 어디 오죠? 여긴가요? 마 올라가고 들어오고요. 마랑 차 가지고, 네, 이렇게 장기가 끝났습니다. 마랑 차 가지고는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원앙마 장기였고요. 차를 주면서 올라갔고 잡아주고, 그냥 여기서 한 번 더 갔어야 되나 봐요. 만약에 차가 잡으면요, 이렇게 좀 별론가요? 저도 마가 잡히긴 하는데, 뭐 피할 때, 오, 이렇게 가면 외통 나오나요? 올리면 차가 여기 잡는 거 있는데, 실전은 그냥 포가 넘었고요. 돌아오고 포 가고 이제 포로 잡을 수가 있으니까 내려갔고요. 차가 좀 올라갔어야 되는데 차가 너무 늦게 가가지고 여기서 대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잡고요. 돌아오고 상한테 양쪽 걸렸는데 여기서 제가 상한테 마 걸린 건 못 봤거든요. 잡았을 때 이렇게 잡았으면요, 그냥 제가 지고 장기 끝났을 것 같아요. 다행히 못 봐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오고 그래서 이제 포를 달라고 하고요. 차가 막았을 때 지금은 잡으면 마가 잡지만 이제 포가 넘어갈 수 있죠. 상이 피하니까 마가 차, 마가 말을 걸었는데 이 말을 지키려면 이렇게 와야 되는데요. 여기가 산길이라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잡고요. 근데 여기에서 피했을 때 이런 선택도 있거든요. 그럼 여기를 잡는데 일단 저는 마장을 한번 부를 수는 있어요. 뭐 들어갈 것 같긴 하고 이렇게 잡을 수는 있는데 이것도 괜찮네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 뭐 어떤 수를 둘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이것까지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선 상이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뭐 그런 거고, 그러면 와서 또 상을 잡겠다도 되죠. 못 잡으니까. 또 왕이 이렇게 가기에는 또 포장이 있어서, 근데 실전은 이렇게 잡고 마장에 상도 잡고요. 그다음에 포 잡고 그다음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포가 이제 귀포로 오려고 하는 거고요. 여기서 잡은 이유는요, 일단 상이 있으면 제가 왕을 못 내려요. 이쪽 상장이 있어서요. 그죠? 그래서 그리고 또 마가 움직이기가 그래요. 이쪽 옆으로 오면 또 포가 잡히니까요. 그렇다고 이렇게 가면은 장군 부르겠죠. 이때 내리면은 상장이니까 이걸 이렇게 하면은 마가 움직이는 순간 상이 와서 또 사잡겠다 이런 거 되죠. 그래서 상이 있으면 괜히 수비하기가 복잡해질 수 있어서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수비를 하니까 여기서는 이거 잡을 때 잡으면 여기 잡고 마까지 잡힐 수 있죠. 올려줬고요.
이렇게 되니까 이제 마랑 차가 서로 반대편에 있어서 공격이 잘 안 됩니다. 들어왔고 차가 일로 돌아서 와야 되는데 돌아서 온다고 해도 제가 기물이 많아가지고 차가 이렇게 오고요. 오면 제가 이렇게 들어오면 돼요. 또 들어오면 할 만한 수가 없습니다. 그나마 여기 와서 누르고 마가 갔다가 마장 부르면 되는데 오면 이렇게 올리면 되니까요. 그럼 여기 오고 뭐 마가 내려와서 여기 잡겠다 이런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것도 안 되죠. 그냥 프로 잡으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